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외로워도 슬퍼도 조회수가 안 나와도 꾸준한 업데이트를 약속드리는 일본 사는 고구마 일사코입니다. 오늘은 휴일이지만 볼일이 있어서 교토에 왔습니다. 이왕 온 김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겸 영상도 준비했습니다. 절대 놀러온 게 아니고요. 일이 있어서 온 겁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일본에는 성이 정말 많습니다. 나고야성, 오사카성, 히메지성 등등. 역시 성진국. 교토 역시 긴 역사를 자랑하는 만큼 역사적 건축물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당연히 성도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이름하여 니조조, 니조성이라고 합니다. 제가 안내해드릴 테니까 같이 가보시죠. 니조성은 교토의 시영 지하철 도자이선의 니조조마에 역에서 일 번 출구로 나오시면 바로 앞으로 니조성이 보입니다. 입장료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정원 입장만 하신다면 육백이십 엔, 정원 입장 플러스 니노마루 궁전 관람은 천삼십 엔입니다. 이곳이 니조성 입구입니다. 입구로 들어가면 오른편에는 각 언어의 팜플렛이 있습니다. 물론 한국어도 있으니 겟더. 앞쪽으로 니조성을 소개해주는 안내판과 일본어, 영어, 중국어, 한국어의 음성 안내 서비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정봉환의 장소. 이곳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된 니조성에 대하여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니조성은 초대 장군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천육백삼 년에 지은 평성입니다. 천팔백육십칠 년에는 도쿠가와 제십오 대 장군 요시노부가 이 니조성 내 니노마루 궁전의 대형실에서 대정봉환을 표명하기도 하였죠.
천팔백육십팔 년에는 현재의 내각에 해당되는 태정관이 설치되는 등 메이지 시대의 일본사의 주요 무대가 되었습니다. 니조성은 국보로 지정된 장벽화로 장식된 니노마루 궁전, 특별 명승지 니노마루 정원 등 볼거리도 많으며 천구백구십사 년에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기도 하였습니다. 니노마루 궁전 안은 촬영이 금지되어 있어서 사진으로 대신하겠습니다. 궁전 안은 크게 무사대기소, 가신대기소, 대형실, 흑서원, 백서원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기다란 나무 복도를 걸어가다 보면 삐걱거리는 소리가 나는데 이 특유의 소리가 쇼군의 암살이나 외부자의 침입을 막기 위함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는 사실이 아니라고 합니다. 궁전 뒤에 위치되어 있는 이 아담한 정원은 니노미야 정원으로 연못이 있고 주변에 암석이나 나무 등을 배치하는 지천 회유식 정원입니다. 니노마루 정원을 빠져나오면 앞쪽으로 혼마루의 망룸은 동쪽 다리가 보이네요. 혼마루는 니조성의 제일 성곽으로 성 안에 다시 성벽을 쌓고 해자가 둘러져 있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문이 정말 튼튼해 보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게 혼마루 궁전입니다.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공사 중이라 철저하게 가려져 있네요. 원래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곳은 원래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일본 성의 모습인 천수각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옛날에 낙뢰로 소실이 되어 지금은 천수각의 터만 남아 있습니다. 니조성 주변이 시원하게 펼쳐져 있네요. 서쪽 다리로 나오면 청류원이라는 일본식 정원이 펼쳐져 있습니다. 와, 이 돌은 뭘까요? 소처럼 생겼는데?
니조성은 벚꽃 명소로도 알려져 있는데 벚꽃 축제 기간에는 야간 개장도 하여 라이트업된 아름다운 벚꽃도 감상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야외를 좀 나와봤습니다. 가끔은 이렇게 잠깐 외출도 해서 콧구멍에 바람도 넣고 그래야 합니다. 교토에 오시면 시끌시끌한 관광지도 좋지만 옛 고성에서 차분한 힐링을 즐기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